이번에는 사망폭풍에 이제 아이 씨발 닉네임이 다 어디 그냥 초등학교 이천오 년대 빅뱅 패치 이전에 메이플스토리 할 것만 같은 닉네임을 들고 오냐. 폭발은 아름다워, 사망폭풍, 번개의 시, 타락파워 전사. 와중에 주인분의 닉네임 파리바게뜨. 주인분의 닉네임은 파리바게뜨 시. <laughs> 야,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미안합니다. 재밌잖아.
재밌잖아.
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돌철입니다. 자, 오늘의 스케줄 솔직히 말하면은 그래 뭐 풀럼 스쿼드, 비주류 스쿼드여서 처음에 살짝 혹했다가 제가 스쿼드를 딱 봤어요. 근데 그렇게 끌리지 않는 거야. 특히나 금액도 그렇고. 왜 스케줄을 받았냐면 딱 보시면은 여기 도르처로 에프씨 클럽원이더라고. 아니 우리 클럽원인데 얼마나 내 유튜브 영상 열심히 챙겨봐 주시는 분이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솔직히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도르처로 에프씨 돌조크가 아니었으면은 스케줄 진행을 안 했을 것 같긴 한데 원래 그런 거 아니겠어요. 가재는 개피였네. 그래서 일단은 스쿼드에 대한 소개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천삼백억 풀럼 스쿼드고요. 근데 제가 사실 딱 스쿼드를 보자마자 좀 웃겼던 게 이거 보이세요? 이거 제가 옛날에 첼시 스쿼드 할 때 이거에 삘 꽂혀가지고 이거 금카 때문에 참가를 안 하고 억지로 막 첼시 브라질 오위로 하고, 근데 이거 금카를 갖고 계시더라고요. 이걸 또 어디서 구했는지. 근데 이게 가격대가 사실 거의 천억에 육박하는 선수거든요. 근데 스쿼드 금액대가 천삼백억이야. 다시 말해 윌리안 원맨팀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걸 보자마자 아 이거 리뷰를 하는 게 맞나 <laughs> 했는데 나름 그래도 구성이 또 알차. 일단은 팀 컬러는 당연히 깨져 있습니다. 풀럼 풀케미 능력치 플러스 사에 드리블 짧은 패스 플러스 삼십오로고요. 반데사르랑 조지베스트만 지금 사 레벨의 이카로 준비가 돼 있어가지고 나머지 아홉 명의 선수는 은카 케미 적용받고 있습니다. 현역 케미는 따로 없고요. 자, 일단 골키퍼에는 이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근본과 성능을 담당해주는 에드윈 반데사르 형님 엘엔 시즌으로 기록 이카긴 하지만 급여가 이십일이기 때문에 이거는 못 막을 수가 없다가 저희 결론이고요. 풀백도 괜찮아요. 레벤 키르자와하고 네코 윌리엄스인데 보시다시피 스피드 굉장히 빠르죠. 그리고 센터백에는 미국의 안토니 로빈슨하고 스위스의 차두리 스두리 해가지고 케빈 음바부 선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두 선수 모두 스피드가 빨라요. 솔직히 이런 말씀 드려도 될까 모르겠지만 고작 천삼백억 스쿼드 주제에 센터백 스피드가 <laughs> 백삼십이가 넘게 빨간 맛으로 찍혀버리는 게 이게 맞나 싶긴 하고요. 솔직히 둘 다 풀백 선수고 풀터백으로 쓰는 거긴 하지만 요정도 스피드라면은 충분히 사용할 만한 값어치가 있다. 그리고 볼란치, 세코 포판나, 그리고 이 친구 짝으로는 나폴리에서 중원을 담당해주고 있는 잠보 앙기사 선수를 월드컵 시즌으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근데 가만 보시면은 이거 솔직히 천삼백억이 아닌 것 같아요. 스쿼드 성능이 솔직히 아직 써보진 않았지만 스탯이 괜찮아요. 참 잘 맞추신 것 같아요. 그리고 윙어는 이제 이 팀의 원맨팀 윌리안 금카. 솔직히 이거는 성능은 제가 보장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업시즌 윌리안 이거 하나 때문에 아스날 스쿼드를 갈까 싶을까도 생각을 했을 정도로 굉장히 좋아요. 구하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진짜 좋아요. 이거 사실 베테랑 급여 십구짜리 대가리 동동 두더지 미패짜리만 써도 되게 좋은데, 그리고 옆에 있는 이 데니얼 제임스 또 웨일즈 선수야. 웨일즈 특 스피드 빠르다고 말씀을 드렸죠. 역시나 스피드가 백이십팔, 백이십칠로 바스 느낌의 선수로 이렇게 자리를 잡아준 모습. 공미에는 이제 맨유 레전드 북아일랜드의 전설 조지 베스트 선수를 엘엔 시즌 이카로 준비를 해주셨는데, 솔직히 지금 느낀 게 엘엔 시즌 요거 에드윈 반데사르랑 조지 베스트 맨체스터 노조 있잖아요. 이 두 형님들 급여 맞추기용으로 제가 봤을 때 긴급 투입을 하신 것 같거든요, 주인분께서. 그래서 레벨도 사 레벨이고 이카인 게 진짜 웃음벨입니다. 그리고 원톱에는 대한민국의 전설 브라질의 히바우두가 있다면 대한민국엔 설바우두 설기현이 있다. 양발의 설기현 형님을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그래, 히바우두는 오른발을 못 쓰잖아. 맞죠 맞죠. 사십구억밖에 안 하는데 스탯은 상당히 좋고 역시나 양발이라는 모습. 그래서 스피드 레이서에 육박하는 우리 주인분의 스쿼드 지금 바로 출정식 경기 영상으로 넘어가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도로처로 에프씨 클러버 주인분의 천삼백억 풀럼 스쿼드 지금 바로 출정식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나 주인분 캡틴 원맨팀답게 주장으로 캡틴 윌리안을 주셨어요. 자, 이 말을 했고요. 자, 이제 마이크 켰으니까 네, 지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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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보드로 해야 되네. 키보드로 잠깐 하지 뭐. 저는 키보드로도 이렇게 골을 넣을 수 있답니다, 여러분들. 윌리안! <laughs> 패드 안 썼고요. 키보드로 했습니다. 그렇죠. 아, 아! 어, 하긴 돌철한테 키보드로 골 먹혔는데 기분 나빠서 나갈 수밖에 없지. 아니, 이 팀 다 빨라요. 안토니 로빈슨 센터백이지만 원래는 풀백이 근본이거든요. 그냥 난 뛰어버려. 우후! 그냥 끝까지 달려버리는 거야. 뛰어버려. 바로 크로스. 설바우두? 까비? 둘이서 분신술 뭐야? 나루토야 뭐야? 설바우두 대한민국 선수잖아. 아? 대한민국 선수 있다고 또 아다리가 이렇게? 오케이, 윌리안 가마차기. <laughs> 아, 나 조지 베스트 형님 안 드렸나? 퍼터? 안 드렸구나. 설바우드! 히바우드는 오른발을 쓸 수가 없잖아. 아, 그리고 나 왜 캠 안 넘겼냐 오른쪽으로. <laughs> 롤부스트 한 번으로 그냥 이렇게 뚫려버린다고? 설바우드! 소신발언. 제 부캐 감성 맨유 스쿼드보다 이게 더 좋은 것 같음. 잠보 앵기사. <laughs> 대한민국 선수의 위험입니다. 이게 어떻게든 공이 대한민국 선수에게 가잖아. 데니, 와, 진짜 너 그냥 빠스구나. 빠른 쓰레기. 슛이 안 되는구나 너 그냥. 예상을 했다만. 세코 포파나 자식아. 세스코 야. 어? <laughs> 또 대한민국식? 또 대한민국식 아다리로 이렇게 한 골을 기록을 한다고? 상대방 폭발은 아름다워. 마치 리그 오브 레전드의 진과도 같은 대사를 지금 펼쳐준 다음에 상대방 멘탈이 폭발이 돼버려가지고 나가버리는 모습까지 좋습니다. 이번에는 사망 폭풍에 이제 아이씨발 닉네임이 다 어디 그냥 초등학교 이천오 년대 빅뱅 패치 이전에 메이플 스토리 할 것만 같은 닉네임을 들고 오냐. 폭발은 아름다워, 사망 폭풍, 번개의 시, 타락파워 전사, 와중에 주인분의 닉네임 파리바게뜨 버터. 아, 진짜 이 새끼 빠스네. 몸싸움 어? <laughs> 아! 아니 왜지? 아다리가 어? 아다리가 왜 이렇게 잘 터지지? 아니 이게 대한민국 이제 물론 입증된 효과는 아니지만 제가 언제나 누누이 말하죠. 대한민국 선수가 포함되어 있으면 스쿼드에 무조건 아다리 디엔에이가 전이가 된다. 이거 못 맞거든요? 윌리안 스피드가 백삼십삼이. 야, 바스 뛰어봐.
조지 베스트! 북아일랜드의 전설. 어, 설기현 안 밀리는 거 봐. This is the 대한민국 디엔에이. 살바우드! 야, 이 팀의 장점을 하나 제가 떠올렸는데 뭐가 있냐면 수비수가 이제 포백이 있잖아요. 근데 그 누구로 잡아도 상관이 없어요. 그 어떤 위치에서. 왜냐면 네 명 다 싹 다 풀백이기 때문에 어차피 풀터백이에요. 윌 아니 원맨팀이라 그런지 부담감이 좀 큰가 지금? 자, 이거 골이에요. 미리 말씀드릴게요. 어차피 윌리안 이거 퍼터치면 못 잡아요. 카메라 공포증? 이건 넣겠죠? 윌리안! <laughs> 윌리안! 감아차기 어떻게 막을 건데? 이렇게 정해진 위치에서 오픈 찬스에서 윌리안의 오른발 감아차기? 이건 못 막습니다 진짜로. <laughs> 사실상 이미 골을 넣었고요. 주인분의 닉네임은 파리바게 시! <laughs> 야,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미안합니다. 재밌잖아.
재밌잖아.
설바우드 봐라. 그냥은 안 넣고요. 요렇게 넣어드릴게요. 어? 데니얼 제임스 저는 이것도 못 넣네. 넌 진짜 빠스가 맞다. 그럼 여기서 왼발 감아차기는 당연히 안 되겠지? 까비. 유독 골대를 많이 맞추는 팀이네. 윌리안 혼자 뛰어도 못 잡을 것 같은데. 니네가 어떻게 막을 건데? 윌리안을 잘만 막고요. 안 줄 건데 패스? 그냥 뚫을 건데? 윌리안! 와, 이 각도에서도 흔들리지 않은 편안함. 마치 like 시몬스 침대 마냥 감아차기를 성공시켜놓은 우리의 대한민국. 이게 고작 오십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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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오? 에오? 어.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당연히 골 넣을 수 있었죠. 근데 그냥 골키퍼까지 한번 제껴보고 싶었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게. 근데 세코포파나 이 새끼 왜 좋음? 와, 근데 이게 진짜 대한민국 선수는 그 어떤 선수를 써도 항상 느껴지는 게 좁은 공간에서도 감아차기를 성공시킬 수 있다니까. 약간 불합리해. 이거 약간 대한민국 선수 특임. 윈터 이벤트 이럴 때 사전 등록할 때 있잖아요. 금카팩 좀 풀 때 그때 잘 풀리거든요. 조지 베스트! 자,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주인분의 천삼백억 풀럼 스쿼드 출정식 리뷰까지 다 마무리가 됐고요. 자, 솔직히 소신발언 하겠습니다. 오늘 스쿼드 스케줄 받기 전까지만 해도 별로 그렇게 내키지 않았어요. 단지 하나, 우리 클럽원이란 이유 하나만으로 진행한 스케줄이거든요. 이제 와서 말하겠습니다. 너무나도 재밌게 했어요. 가장 중요한 건 비주류 스쿼드를 맞추되 얼마나 좋게 그리고 특색 있게 하물며 비주류더라도 성능을 어느 정도 챙길 수 있게 이런 부분이 이제 중요한 부분인데, 이 스쿼드는 하나 확실한 장점이 있어요. 바로 스피드가 굉장히 빼어나다는 점이죠. 아니 보시면은 윙어 스피드가 백삼십삼, 백이십팔, 풀백 한쪽 백이십삼, 센터백 백삼십이, 백삼십이, 심지어 볼란치도 스피드 느리지 않아. 그리고 원톱에 설바우도 백이십삼. 그러니까 이게 기본적으로 이 비주류 스쿼드에다가 저자본 금액대로 스쿼드를 제작을 하시면은 보정이라는 걸 받아요. 근데 더군다나 기본적으로 내포하고 있는, 갖고 있는 스피드까지 빨라버리면은 상대방의 입장에서 수비할 때 느껴지는 스피드는 백삼십삼이 아니라 윌리안 같은 경우에는 백사십의 스피드를 체감을 한다니까요. 상대방은 보정까지 받아버리니까. 뭐 뮌헨이라든지 레알 마드리드, 첼시 같은 거를 천억으로 맞출 바에는 뭐 벤피카라던가 풀럼도 요것도 괜찮고 뭐 뉴캐슬 스쿼드 이런 걸 맞추라고 많이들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예요. 보정을 받고 하나 빼어난 특색을 갖고 있는 부분을 보정을 통해서 조금 더 장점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일단은 뭐 전반적인 스쿼드 성능은 요 정도가 될 것 같고 선수진도 나쁘지 않아요. 골키퍼의 뭐 반데사르 당연히 좋고요. 풀백도 든든하고요. 스피드 준수하고, 그리고 센터백 비록 풀터백이라서 제공권이나 피지컬 같은 부분은 조금 아쉬울 수 있지만 그래도 스피드가 빨간 맛이 찍혀버리는걸요. 두 선수 합쳐가지고 삼백억도 안 하는데. 그리고 볼란치도 나름 기대 이상이었어요. 특히나 가격 대비 솔직히 오십억도 안 하는데 약발도 사에 피지컬도 백팔십오, 칠십사 킬로그램에 중거리 슛 슈퍼 둘 다 백이십 넘게 찍히고 풀럼이라면은 쓸만한 메리트가 있네요. 윙어의 윌리안 제임스. 윌리안은 뭐 양발이 아니란 것만 빼면은 단점이 없어요. 스피드 빠르죠. 감아차기 좋죠. 크로스 좋죠. 심지어 스태미너도 제가 알기로 백삼십 가까이 찍힙니다. 백이십육이죠. 그리고 옆에 있는 데니얼 제임스는 정확하게 표현을 해드릴게요. 바로 두 글자로 빠스, 빠른 쓰레기예요. 솔직히 스피드 빠른 거랑 체감 좋은 거 말고는 어떤 장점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공미의 조지 베스트, 요거는 그냥 무난무난합니다. 큰 장점도 없고 큰 단점도 없고 그냥 팀케미 때문에 쓰는 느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팀의 GOAT, 바로 오십억밖에 안 하는데 상대방의 센터백과 풀백들을 모조리 박살을 내고 다니는 우리의 레전드 히바우두 설기현 설바우두 형님. 양발이고 스피드 준수하고 뭐 슈팅 결정력, 감아차기, 연계, 제공권, 뚝배기까지 어느 하나 빠질 거 없이 좋고요. 유일한 단점이라면은 체감 정도가 되겠는데요. 솔직히 요거 사십구억에 체감까지 바라지 마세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기회에 좀 더 재미난 스쿼드 들고 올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튜브 친구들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